GUPTA TV 퇴근했습니다. 오늘 개폭망해보다. 와, 니김이 씨발. 와, 엊그저께 잘못 건데, 아, 엊그저께 하면 안 된다. 이 개씨 같은 게. <laughs> 야, 와, 하데스 한 마리 존나 타길래 막, 와, 오늘 엊그저께 한번 건드려보자 해가지고 아침에 싹 몇 개 나와가 막 기분 좋아가지고 막, 와, 천백 매 나온대, 이천 원에. 좋아가지고 씨발 존나 흥분했는데 역시 프라자 액, 액기 오키도키는 일반 집하고 완전 틀리다. 이거 완전 이거는 뭐 기계가 아니고 완전 무슨 씨발 그막 악마네 악마. 완전 사람 갖고 놀아보네. 와, 결국 한 마리 존나게 타더만은 나와주네. 이기네 이겨. 와, 스트레스 존나 받네. 마지막을 지금 화려하게 장식을 해야 되는데, 와, 열받아가지고 여기저기 존나 후비 파갖고, 와, 돈 사만 원이나 꼬라보다 알고 다. 와, 지금 씨발 두 달 만에 지금 사만 원 꼬라지 처음인 것 같다. 와, 오키도키만 건드리 따면 막 배터리 다 깨져보네. 와, 열 존나게 받네. GUPTA TV 시즌 투 종료합니다. 그동안 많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GUPTA TV 시즌 쓰리는 어마무시하게 준비를 해가지고 화려하게 좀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 지금 오월달이니까 한여름 되기 전에는 복귀할 것 같습니다. GUPTA TV 시즌 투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, 사장님들. 오늘 저 부산에서 온 동생하고 요 나카스에 요 새로 생긴 한국 식당인데, 요 제일동포 남자 제일동포 아저씨가 하는 데인데, 삼촌이 하는 데인데 음식 잘한다 여기. 안 나가자. 아니곱더라. 무단횡단입니다. 무단횡단 전문가다. <laughs> 촉 같은 거. 와, 그렇게 당할 줄 알았나. 이소룡님한테 존나 미안하네. 이소룡님이 확실히 다 찍어줬는데, 와, 일반 우리 같은 족밥 유저들은 버틸 수 없는 하마리를 <laughs> 하마리가 나와가지고 버렸더만 씨발 내 다이는 한 삼천 명 나오고 요 동생 다이는 지금 육천 명 나오고 있다. 아, 강곡구 식당. 야, 야끼니쿠 코리아 푸드. 와, 요 죽입니다. 여기 지금 구글 지도가 안 나와서 일단 시즌 투 종료하겠습니다. 알가지마스..